네, 오늘 이 LS 머트리얼즈의 주가 여러분들 어땠습니까? 주가의 변동성이 좀 발생이 됐습니다. 그렇죠? 자, 보시면은 이제 윗꼬리가 있고요. 그리고 아랫꼬리가 있고요. 종가는 거의 시가 구간에서 마무리가 됐어요. 이제 도지형 캔들이 나왔다라고 볼 수가 있겠는데, 기술적 분석을 좀 공부하신 분들 다들 잘 아시겠지만 도지형 캔들이 나왔다는 것은 우리가 어떤 의미로 우리가 해석을 해야 되는 거죠, 여러분들? 바로 매수세와 매도세의 싸움이 굉장히 치열했다. 치열했기 때문에 비긴 거죠. 그렇죠? 만약에 매수세가 이겼다라고 한다면 양봉으로 종가가 마무리됐을 거고, 만약에 매도세가 이겼다라고 한다면 이렇게 음봉으로 종가가 마무리됐을 거예요. 근데 양봉도 음봉도 아닌 거의 시가 구간에서 마무리가 됐다. 비겼다라는 뜻인데, 자, 이렇게 매수와 매도의 싸움이 치열한 이유는요. 자, 보세요. 지금 LS 머트리얼즈의 주가가 통과하고 있는 이 구간, 자, 이 구간이 바로 이 언덕배기예요. 언덕배기. 그렇죠? 요 라인, 그죠? 요 라인을 지금 통과를 하고 있는 겁니다. 근데 이 구간을 봤을 때 사실 뭐 커다란 어떤 거래량이 보이진 않죠. 그죠? 커다란 거래량이 보이지 않다 보니까 매물대가 많이 없는 것 같은데 라고 느낄 수 있는데, 자, 근데 사실 이 구간은요, 대략 한 달입니다. 예, 대략 한 달 동안 계속해서 같은 구간, 그죠? 뭐 주가가 오르지도 않았고 내리지도 않았어요. 계속 같은 구간에서 횡보하면서 갇혀있는 물량들이기 때문에 이 거래량들을 다 합쳐보면요, 여러분들 꽤나 됩니다. 예, 여기 물려있는 물량들이 꽤나 돼서 여기 있는 물량을 지금 소화하는 과정을 가져가고 있다. 근데 나쁘지 않죠. 그렇죠? 지금 이 물량을 완벽하게 소화했다라고 우리가 판단을 하려면 거래량이 좀 받쳐줘야 되는데 지금 어때요? 나쁘지 않습니다. 그렇죠? 그 전날에도 4,600억, 그리고 오늘도 2,100억. 예, 거래량이 어느 정도 좀 소화를 하면서 상승이 나오고 있고, 이렇게 상승 탄력이 나오고 있는 이유는요, 역시나 최근에 나왔던 요 LS 머트리얼즈가 이 블룸 에너지에 연료전지를 직공급할 수 있다는 소식과 함께 좀 주가가 오르고 있죠. 그럼 여기에서 우리가 이 재료 모멘텀이죠. 재료에 대해서도 분석을 좀 해봐야 되는 거예요. 그래야만 우리가 이 LS머트리얼즈 어디에서 내가 매도를 할까, 내가 어디에서 좀 목표가를 설정을 해놔야 될까, 이런 부분을 우리가 결정을 할 수가 있잖아요. 여러분들 어떻게 생각할지 모르겠지만 저는요, 재료만 두고 봤을 때는요, 정말 역대급이다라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역대급이다. 예. 왜냐면 지금 뭐 전력망 관련해서 많은 종목들이 오르고 있어요. 그 와중에 뭐 우리가 예를 들어서 뭐 전선 관련주를 말씀드릴게요. 전선. 뭐 대원전선이라는 종목이라던가 대한전선 아직도 오르고 있어요. 그죠? 오르고 있는데 사실 이들이 받고 있는 재료보다도 더욱더 강력하다라고 볼 수밖에 없는 게, 잠시만요. 제가 대원전선 차트 한번 보여드릴게요. 대원전선 오늘 많이 올랐는데 자 보세요. 이렇게 올랐죠. 그렇죠? 네, 단기간에 엄청나게 많이 올랐는데 어쨌든 자 이들은요. 지금 미국 에너지 규제 당국에서 10년 만에 전력망 관련해서 개정안을 발표했다라는 소식과 함께 이렇게 급등이 나온 거죠. 그죠? 전선에 대한 수요가 올라갈 것이다. 그죠? 뭐 구리 가격이 올라간다. 뭐 이런 어떻게 보면은 매크로적인 부분들, 거시적인 부분에서 호재가 발생되면서 그냥 간 거예요. 어떤 특정 호재가 아닙니다. 하지만 이번에 LS머트리얼즈에 발생한 호재는 좀 다르죠. 같은 전력이겠지만 하지만 특정했죠. 블룸에너지. 그죠? 자, 특정하면서 이렇게 엄청난 재료 모멘텀이 쏠려오기 때문에 제가 봤을 땐 대한전선, 뭐 대원전선이 받고 있는 재료보다도 더 강력하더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리고 제가 지난 영상에서 좀 말씀드렸던 부분이 하나 있는데 기억하실지 모르겠어요. 저는 사실 이 주식 분석을 할 때 제가 주식 투자를 한 20년을 넘게 해왔거든요. 근데 주가라는 게 단순하게 또 재료만으로 가는 게 아니더라고요. 항상 이 돈들, 사실 지금 LS머트리얼즈 갑작스럽게 거래량이 발생됐고 지난번에 시간의 상한가 보내면서 갑작스럽게 좀 주가가 오르고 있는데 결국에 이 돈을 넣고 있는 이 세력들도 목적이 있는 겁니다. 그렇잖아요. 오랫동안 지지부진 지지부진 관심도 받지 못하던 종목에다 왜 이런 큰 자금을 넣겠어요. 근데 저는 그 목적이요, 결국에는 이 보호예수 물량을 정리하기 위함은 아닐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면 여러분들 아시겠지만 LS머트리얼즈 상장 이후에 딱 한 달 동안 주가가 엄청 올랐죠. 한번 볼까요? 자, 보시면은 12월 12일 날 상장을 했어요. 그죠? 12월 12일 날. 그리고 나서 딱 1월 12일까지입니다. 예, 딱 이날까지 주가가 어때요? 급등을 하면서 거래량도 많이 나오고 뭐요? 고가놀이 패턴을 보여줬죠. 그리고 나서 주가가 밀렸습니다. 지금까지. 뭐요? 1개월 보호예수가 끝이 나자. 그죠? 1개월 보호예수가 끝이 나자 주가의 추세가 완전히 무너져 버렸습니다. 근데 지금 몇 월 달이죠, 여러분들? 5월 달입니다. 그러면은 다음 달은 6월 달일 것이고 6월 12일은요. 바로 LS머트리얼즈의 6개월 보호예수 물량이 해지되는 날이에요. 맞죠? 근데 이 물량 자체가 여러분들 1개월 보호예수 물량보다도 훨씬 더 많다. 얼마냐? 494만 주. 대략 500만 주가 되는 겁니다. 그럼 이 물량 자체를 이 KV1호 투자, 뭐 이제 대주주라고 할게요. 자, 이 대주주가 그냥 여기서 매도하겠습니까? 아, 투자조합이 아니죠. 어떻게든 주가를 끌어올려서 재료도 붙이고 하면서 끌어올린 후에 오버행 물량 나오기 전에 주가 한번 밀릴 거예요. 예, 오버행 물량이 나온다 하면은 주가 밀려요, 다. 이때처럼요. 그 전에 뭐예요? 이들이 주가를 최대한 높게 띄워놓고 밀릴 때 스물스물 이런 식으로 빠지는 척하면서 던지고 빠지면 던지고 이렇게 이런 식으로 주가를 뺀단 말이죠. 이번에 똑같죠. 올랐다가 이렇게 이렇게 반복을 할 겁니다. 근데 지금 일단 앞에 있는 언덕배기 물량을 소화를 하고 있고, 오늘도 보면 이런 물량들 이게 뭡니까? KB증권에서 지금 40만 주의 순매수가 잡혔는데 1분마다 체크가 돼요. 그렇죠? 그런데 계속해서 물량을 모아가고 있잖아요. 예, 모아가고 있고, 그리고 지금 봤을 때 프로그램, 자, 프로그램 매도가 많이 나왔는데 사실 보시면요, 야, 장 초반에 다 던진 거예요. 추세는요, 예, 수급은요, 추세가 있다고 말씀드렸어요. 주가만 추세가 있는 게 아니라 수급도 추세를 봐야 되는데 장 초반에 다 던졌고 장 막판 종가에선 매수인 거예요. 어떻게 보면은. 그러니까 정확하게 말씀드리면 오전 10시 30분부터 그리고 종가까지는 매수인 거예요. 그리고 장 초반은 매도인 거고. 이해가 되셨습니까? 그러면 우리가 현재 시점에서 살아가고 있는 거잖아요. 과거에 살고 있는 게 아니잖아요. 그럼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뭐예요? 지금 시점에서 봤을 때 매수인 거죠. 이렇게 우리가 수급 분석을 해 나가는 겁니다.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요, 우리가 목표한 이 목표가, 자, 이 목표가까지는 이 LS머트리얼즈 우리가 계속해서 끌고 가야 된다고 보고 있어요. 그리고 만약에 과거에, 자, 과거에 물려있는 분들이 있죠. 요 고점 구간에서 요 물려있는 분들 같은 경우는 지금은 이번 기회에, 자, 이번 기회에 어떻게 해야 되죠? 자, 추가 매수를 통해서 평단가를 최대한 낮춰놔야 됩니다. 그리고 나서 안전하게 좀 탈출해야 되는 거 아닌가. 수익을 봐야죠. 이렇게 오래 기다리셨는데 수익을 보셔야죠. 그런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고, 만약에 여력이 없을 수 있죠. 각자 상황이 다르니까. 그렇다고 한다면 최대한 고점에서, 그죠? 주가 올랐을 때 최대한 고점에서 매도를 하는 게 가장 맞다. 그래야만 우리가 두 번의 실수를 저지르지 않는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자, 이런 변동성 속에서 우리가 타점을 잡아가려면, 그죠? 매수와 매도 타점. 사실 지난번에 제가 여기 5일선 눌림 자리에서 한번 또 말씀을 드렸었는데, 그 이후에도 또 이런 타점은 나올 거예요. N자 눌림 자리, 이런 자리 나올 겁니다. 그래서 이런 자리가 나올 때 지금까지 제 영상을 열심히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께만 제가 제 타점을요, 무료로, 자, 무료로 공유를 해드릴게요. 예, 공유를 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가지고 여러분들, 이 LS머트리얼즈 지금 굉장히 변동성도 좋고 수급도 좋죠. 그리고 제가 이제 뭐 수급 분석도 좀 다 해놨거든요. 제가 말씀드린 수급 분석이라던가 매매 시나리오 이런 부분들 정리해서 다 보내드릴 테니까 꼭 받아가셔서 다들 LS머트리얼즈로 좋은 수익 내셨으면 좋겠습니다. 아시겠죠? 그럼 제가 연락처를 하나 남겨드리겠네요. 잠시만요. 제가 그러면 메모장에다가 여기 있다. 메모장에다가 연락처를 좀 남겨드릴게요. 남겨드릴 테니까 여러분들도 지금 만약에 주변에 종이나 펜이 있다고 한다면 연락처를 좀 이렇게 메모해 두셨다가 저에게 요청을 하시면 됩니다. 아시겠죠? 자, 연락처 불러드릴 테니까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집중해서. 자, 010, 010, 9014, 자, 9014, 8706, 8706입니다. 자, 다시 한번 불러드릴게요. 여러분들 집중해서 들어주세요. 010, 9014, 8706이고요. 자, 여기다가 제가 한눈에 알아보면 돼요. 한눈에 알아보면 되니까 머트. 자, 머트라고 딱 두 글자, 문자. 자, 한 통 남겨놓으시면 제가 이제 제 타점, 실시간적으로 타점을 좀 안내를 해드릴 거고, 그리고 매매 시나리오들, 그리고 제가 중요한 날에는 또 라이브 방송도 진행을 합니다. 그래서 그런 부분들 제가 다 보내드릴 거예요. 보내드릴 거니까 만약에 아직까지 못 받았다 하시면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되고요. 이번 주말이니까 주말 새에 저도 출근할 거고 리스트를 좀 뽑아 놓을 거예요. 아, LS머트리얼즈 주주님들 리스트 따로 뽑아놓고 좀 여러분께 대응 전략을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뭐 어찌됐든 간에 앞으로 우리가 매수와 매도를 어느 정도 반복을 하면서 진행을 할 수가 있어요. 그래서 이런 매매 전략을 가져갈 때 뭐 매수가 됐든 아니면 뭐 매도가 됐든 아니면 뭐 홀딩 기다리는 전략을 가져가든 여러분들 항상 뭐예요? 우리는 중심을 잡아야 된다. 중심. 중심이 있어야만. 오늘도 아래꼬리가 길었어요. 오늘 아래꼬리가 자 보세요. 시초가가 2% 떠서 출발했는데 저가가 2%야. 그러면 총 마이너스 4%가 빠진 거예요. 시초가 대비. 이렇게 꼬리가 달릴 때 많은 사람들이 매도를 한단 말이에요. 무서워서. 근데 이것은 뭐야? 내가 중심을 잡지 못하고 있기 때문에 사실 주가 더 오를 것인데, 우리가 분석 내용 봤을 땐 그렇죠? 더 오를 것인데 먼저 매도를 하는 그런 실수를 저지를 수밖에 없다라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가 이 전략을 가져갈 때는 항상 기준, 원칙, 근거, 계획을 항상 가지고 대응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그래서 중심을 잡지 못하고 이러지도 저러지도 못하신 분들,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제가 뭐 중심 정도 잡아드린다. 그리고 뭐 가이드라인 정도 잡아드린다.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아시겠죠? 뭐 제가 뭐 방송을 통해서 이렇게 매매 전략 설명드려도 솔직히 방송 보시고 따라하신 것과 직접 눈으로 확인하시고 대응하신 것은 정말 천지차이기 때문에 여러분들 꼭 받아가셔가지고 다들 좋은 수익 냈으면 좋겠다 말씀드립니다. 자, 여러분들 문자 보내셨죠? 문자 보내셨죠? 잠시 치워드릴까요? 제가 시간의 거래를 좀 보고 싶어서, 만약에 아직 안 보내셨다라고 한다면 영상 잠시 멈춰놨다가 지금 바로 문자 남겨놓으시고 한번 치우도록 하겠습니다. 잠시만요. 지금 4시가 지나서 시간의 거래를 보려고 하는데, 오늘 확실히 좀 거래가 많이 되다 보니까 1억 이상 좀 큰 물량의 매도 물량이 좀 잡혔고, 시간의 거래에서 약간 간당간당한데 뭐 일단 봐야죠. 이거는 뭐 시작도 안 했기 때문에 지금 4시 10분부터 거래가 될 것이고, 일단 이격이 많이 벌어졌고 변동성 나올 수 있는 구간이에요. 여기서 우리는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우리가 원하는 가격에서만 매수 타점을 잡아가면 됩니다. 예. 뭐 크게 문제가 될 게 아니기 때문에 뭐 여기서 주가 밀린다고 해서 여러분 걱정하실 필요 없고요. 제가 매매 타점, 맥점 안내해드릴까 여러분들 받아가셔서 다들 좋은 수익 내시라 말씀드리고, 또 지금까지 제 영상을 열심히 시청하고 계신 우리 시청자분들 위해서 제가 또 선물을 하나 준비했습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 영상 끄지 마시고요. 선물 받아보신 후에 영상 종료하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오늘 영상을 끝까지 시청해 주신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와, 정말 이 주식 투자에 대한 열정이 가득하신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여러분들을 위해서 제가 이 특별한 혜택을 좀 준비해 놨습니다. 지금 현재 영상을 보고 계시는 시청자 여러분들께만 드리는 이 특별한 혜택이니까요. 여러분들 절대로 놓치시지 마시고 끝까지 집중해서 시청해 주시길 바라겠습니다. 아시겠죠? 자, 우리가 이 주식 투자를 하다 보면 간혹가다 이런 생각이 들 때가 있어요. 아, 내가 알았었는데 매수 좀 해놓을 걸. 아, 그때 또 내가 욕심 부리지 말고 그냥 매도할 걸. 자, 이렇게 지나고서야 우리가 후회를 할 때가 종종 있습니다. 그렇죠? 자, 그런데 도대체 왜 우리는 이 후회와 실수들을 반복하고 있는 걸까요? 자, 여러분들, 문제는 하나입니다. 우리가 이 주식 투자라는 게 바로 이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투자 판단을 내려야 되는데, 가끔 이렇게 누군가에게 듣거나 혹은 뭐 급등하는 종목을 보고 나도 모르게, 그죠? 나도 모르게 이렇게 손가락이 나가는 경우가 있어요. 자, 그리고 나서 우리는 이 또 종목 분석을 하게 됩니다. 사실 그런데 주식 투자라는 게 그 반대로 해야 되는 거잖아요. 그렇죠? 자, 기업 분석을 완벽하게 마무리 지고, 그리고 나서 매매 시나리오를 세우고 우리는 신중에 신중을 기해서 매수 버튼을 눌러야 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제가 항상 여러분들께 강조해드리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는 이 세 가지 기준, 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만 공략을 해야 된다라고 제가 항상 강조를 해드리고 있는데, 그런데 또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 대부분이 뭐 직장을 다니시거나 혹은 자영업을 하시고 계시기 때문에 현실적으로, 그죠? 현실적으로 2,000개가 넘는 종목들 중에 이 세 가지 기준에 부합하는 종목들을 하나하나 끄집어내기가 어렵다라는 거예요. 그렇죠? 자, 그래서 제가 우리 시청자 여러분들께는 이 조교수 실전 주식 스터디방에 들어올 수 있는 그 초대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제가 이 스터디방에서 매일같이 방금 말씀드렸던 이 500억 거래대금 이상의 N자형 눌림목, 그리고 확실한 재료, 그리고 메이저 수급이 들어오는 종목들까지 해서 매일같이 여러분들께 또 소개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이 분석 내용들도 아주 친절하게 여러분들께 또 공유를 해드리고 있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은요, 지금 당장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셔가지고 이 성공의 맛, 그리고 수익의 맛을 꼭 느껴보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시는 방법은 아주 간단합니다. 자, 상단에 보이시는 연락처 있죠. 그죠? 상단에 보이시는 이 연락처로 여러분들은 간단하게 숫자 1, 그죠? 자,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 놓으시면 제가 바로 여러분들께 이제 초대 링크 보내드리도록 하고요. 이 초대 링크 같은 경우는 먼저 이제 문자를 남겨주신 분들 한해서 순차적으로 진행이 되고 있습니다. 자, 그러니까 여러분들 놓치시지 마시고 지금 당장 핸드폰 꺼내셔서 숫자 1이라고 문자를 남겨놓으시면 제가 한 분도 빠짐없이 초대 링크 받아볼 수 있도록 여러분들께 도움을 드릴 테니까 지금 바로 문자를 남겨놓으시고요. 자, 여러분들 이 주식 공부 또 내일로 미루시지 마시고 오늘 바로 시작하죠. 예, 뭐 여러분들 어려운 게 한 개도 없습니다. 자, 여러분들이요, 매일같이 이렇게 뭐 주식창을 보실 필요도 없고요. 그냥 아침에 한번 딱, 점심에 한번 딱 확인을 하셔도 한눈에 쉽게 이 시장의 트렌드와 그리고 돈이 몰리는 섹터, 종목들까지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여러분들이 이 스터디방에 들어오셨다라고 하신다면 지금부터 저와 함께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배우시게 될 겁니다. 자, 오늘 사면 내일 상한가 간다. 자, 여러분들 그런 건 없습니다. 아니, 아무도 알 수가 없죠. 자, 하지만 우리가 지금부터 좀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그죠? 자, 이 기준과 원칙에 맞춰서 며칠간 좀 주식을 모아간다라고 한다면 빠르면 2, 3일, 길어야 일주 안에 20%에서 30%의 수익을 낼 수 있는, 자, 그런 스윙 투자를 우리는 배우게 될 겁니다.
자, 제가 항상 여러분들에게 말씀드리는 부분이 있죠. 만약 내가 정말 이 주식 투자로 노후를 준비하고 싶다, 혹은 주식 투자로 평생 먹고 살고 싶다라고 하신다면 여러분들은 반드시 이 현실적인 투자 방법을 익히셔야 된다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그런데 간혹가다 어떤 분들이 이렇게 말씀을 하세요. 주식 투자는 정말 큰 돈이 있어야, 자, 큰 돈이 있어야 큰 수익을 볼 수 있다. 자, 이렇게 말씀을 하고 계신데, 자, 여러분들 이 부분은요, 정말 큰 오해다라고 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여러분들이 정말 이 복리의 마법이죠. 자, 이 복리의 마법만 정확히 이해를 하고 계신다라고 한다면 이 소액 투자로도, 자, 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부자가 될 수 있다라고 제가 강력하게 말씀을 드립니다. 자, 여기 앞에 보시는 표를 보시면 제가 초기 금액을 100만 원으로 산정을 했습니다. 자, 100만 원으로 산정을 했고요. 그리고 여러분들이 앞으로 저와 함께 13번, 딱 13번만 한번 열심히 한번 해보는 거예요. 그리고 나서 목표 수익률은요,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우리는 20%에서 이제 30%라고 말씀을 드렸죠. 자, 그래서 이 13번만 우리가 열심히 한번 하게 되면은 100만 원이 여러분들 얼마가 됩니까? 바로 1000만 원이 됩니다. 여러분들, 1000만 원 절대 작은 금액이 아니죠. 그렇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에게 꼭 말씀드리고 싶은 부분이 뭐냐면, 이제 단돈 뭐 50만 원이든 100만 원이든 우리가 복리의 마법만 잘 이해를 하고 있다라고 한다면 소액 투자로도 충분히 계좌를 불려 나갈 수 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은 절대로 무리한 투자를 할 필요가 없다라고 제가 여러분들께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아시겠죠? 자, 그래서 여러분들 다시 한번 좀 설명을 드릴게요. 하루 빨리 빨리 이 스터디 방에 들어오셔가지고요. 저와 함께 이 험난한 이 주식 전쟁터죠. 자, 이 주식 전쟁터에서 우리가 함께 이겨나갔으면 좋겠다라고 말씀을 드립니다. 자, 그 대신 여러분들 한 가지만 좀 부탁드릴게요. <laughs> 제가 이렇게까지 또 노력하는 이유가 있지 않겠습니까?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고요. 그리고 밑에 댓글에다가 우리 한번 잘해보자고, 자, 다 잘해보자고 화이팅. 자, 댓글에다가 화이팅이라고 한번 남겨주세요. 아시겠죠? 자, 이렇게 남겨주시고 문자 아직 남기지 못하신 분들 지금 바로 문자 남기시길 바라겠습니다. 자, 연락처는 상단에 이렇게 있죠. 자, 이 연락처에다가 여러분들 지금 바로 숫자 1이라고 간단하게 문자 남겨놓으시면 되겠습니다. 자, 그럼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하도록 하고요. 오늘 영상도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자, 그러면 저는 이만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행복한 하루 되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